파워볼헐크, 저의 유튜브 영상을 꾸준하게 보고 계신 파워볼 베팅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연승, 삼 연승은 뭐 기본적으로 해보신 적 다들 있으시겠죠? 따라가기만 해도 수익이 나니까요. 베팅을 하는 데에 있어서 연승, 연패가 있다면 연승을 하기 전에 무조건 연패를 더 먼저 접하게 됩니다. 연승을 먼저 하고 계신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파워볼을 베팅하는 실베터 오백 명을 대상으로 연승과 연패 중에서 어떤 것을 먼저 해보았냐라는 설문조사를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 결과 연패를 먼저 겪으신 분들이 훨씬 많았습니다. 도대체 왜 연패를 먼저, 즉 실패를 먼저 경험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전문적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제대로 공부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이죠. 전문적이지 못한 베터들은 그냥 일반적인 실베터이시기 때문에 파워볼이 가지고 있는 그 고유한 밸런스에 따라서 미적중될 확률이 훨씬 높죠. 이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연승이라는 성공보다 연패라는 실패를 먼저 겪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연패를 겪게 될 때 대응, 즉 대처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연패를 하고 나서 휴식을 취한다든지, 연패를 하고 나서 가상배실 전략을 취한다든지, 시간이 지나면서 역사가 길어질수록 항상 더 발전했던 것이 바로 파워볼 베팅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고 있으시다면 지금까지 본인이 가지고 있던 원칙을 다 잊어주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데도 본인의 원칙을 지향하실 거라면 계속 그렇게 잃으시면 되고, 이 영상을 보면서 시간을 뺏길 필요도 없으신 겁니다. 파워볼헐크, 제가 연패 후 대처하는 가장 이상적인, 가장 베스트인 방법이 무엇일까 바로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연패 후 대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엔에이라는 방법입니다. No Analysis라는 단어의 약자인데요. 번역하면 분석을 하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분석이 없다면 당연히 베팅을 하지 마셔야죠. 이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상 베팅 전략으로 구간의 흐름을 본 후에 다시 베팅하면 승률이 나쁘지 않던데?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죠. 여기서 질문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연패 후에 구간을 파악을 잘하신다 한들 다시 베팅을 하셨을 때 결과 어떠셨습니까? 극단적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수익이 정말 나긴 나던가요? 모든 부분에 백 퍼센트는 없기 때문에 당연히 수익 보신 분들도 있겠죠. 그렇지만 수익을 보셨다고 한들 본전에서 소액의 금액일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연패를 하고 난 후에 가상 베팅을 하는 것의 단점입니다. 구간을 잘 파악하고 확실하게 봤다고 자신감을 갖고 다시 베팅을 시작하신다 하더라도 그 구간의 흐름의 변동성은 워낙 크기 때문에 계속 불안정한 상태로 분석을 하게 되시죠. 결국 미적중을 하실 거고 연속 미적중, 가벳을 또 하시고 또 다시 들어가시면 또 미적중, 이 패턴의 반복이 되기 때문에 계속 여러분들처럼 돈을 잃게 되시는 겁니다. 이 습관을 버리지 못하는데 어떻게 큰 수익을 내시겠습니까? 다음은 연속 미적 후 휴식을 취하는 방법이 어때냐는 질문에 저는 똑같다고 답변합니다. 멘탈이나 정신적으로 안정을 얻을 수 있다 한들 구간을 제대로 보지 못한 경우이기 때문에 한 번이나 두 번 적중되고 나서 다시 똑같이 되시는 겁니다. 악순환의 반복입니다. 부정하시겠어요? 부정하신다면 계속 그렇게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분석, 금액 조절 같은 것은 메타라는 것에 맞게 항상 변화가 생겨야 합니다. 엔에이 전략은 연패 후 수익으로 이어지는 전략과는 달리 현재의 보유 금액을 고스란히 놔둔 후 다음날 구간의 판도가 아예 바뀐 뒤에 베팅을 한다는 것이 키포인트입니다. 예를 들어 백만 원을 충전을 했다고 가정한 후에 보유 금액이 만 원이더라도 본전을 생각하면서 들어가지 마시고 거기서 베팅을 멈추시는 겁니다. 그럼 그 다음날 구십구만 원을 추가해서 동일한 충전 금액을 만든 후 어제 손실이 났던 구십구만 원을 복구하기 위해 조절을 하면서 베팅을 하시면 안됩니다. 이 전략의 가장 중요한 것은 손해를 최소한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최소한의 손해를 보고 최대한의 수익을 내는 low risk high return. 그것이 가장 손해를 최소화하는 방법입니다. 많은 수익을 낼 수 없다면 손해라도 가장 최소한으로 만드셔야 합니다. 연패를 하고 난 후 느낌이 좋지 못하면 보유 금액 그대로 남기시고 베팅을 멈추십시오. 더 이상의 베팅은 돈을 버리는 행위랑 같으니까요. 애당초 그런 일이 없도록 연패를 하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한 방법이죠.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고정 댓글 보시고 누구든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십시오. 수익으로 연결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승하십시오.